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3장 1절 말씀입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느니라. 아멘. 신앙은 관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2022년도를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복된 한 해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복된 관계에서 흐르는 것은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러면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2022년도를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흑백 논리로 살지 않고 끝까지 십자가의 사랑으로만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 사랑만 붙잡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내 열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 하나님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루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 사랑을 만난 자들은 새벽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침이 일찍이 일어난 것이 뭐 그렇게 대단한 것처럼 들려지지 않을지 모를지라도 아침에 일찍이 일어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여호수아도 아침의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 6장 12절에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8장 10절에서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수아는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다고 성경은 계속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이 새벽에 일어나게 됩니까? 열정이 있는 사람이 새벽에 일어납니다. 꿈이 있는 사람이 새벽에 일어납니다. 사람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을 먼저 만나 말씀을 듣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루를 살다 보면 사람들로부터 들려오는 별의별 소리를 다 듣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별의별 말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아무리 말을 조심해서 말을 해도 말이 내 뜻대로 절제가 안 됩니다. 그리고 내 말을 바르게 올바르게 해도 상대방이 오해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사람의 소리를 듣기 전에, 세상의 소리를 듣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합니다. 새벽에 일찍이 일어나서 세상 소리 듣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길 기도드립니다. 다윗이 사울을 쫓겨서 광야에서 매우 오랜 시간 동안 도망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어느 날 동굴에 피하고 있을 때 다윗이 이렇게 그 캄캄한 동굴 속에서 고백을 합니다. 시편 57편 8절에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다윗은 캄캄한 삶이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새벽을 깨우는 자로 살아 결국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입니다. 새벽을 깨울 때 자기 자신을 깨트릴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깨트려야 내 안에 그리스도의 빛이 발하여지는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자신을 깨트릴 수가 없습니다. 자신을 깨는 것은 새벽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에 부딪혔을 때 깨어지고 그 안에 빛을 발하여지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세상의 잠에 취하여 자고 있을 것입니까? 이제 일어날 때입니다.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 오심을 기다리며 깨어 기도하는 자가 되어져야 됩니다. 시편 46편 5절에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로다. 아멘. 새벽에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성경은 오후 4시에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하는 말씀은 없습니다. 새벽에 도우십니다. 새벽 5시가 힘들다면 6시에, 7시에, 8시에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을 먼저 만나기를 바랍니다. 2022년도에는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사람을 만나기 전에, 세상 소리를 듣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옳고 틀림을 내가 결정하는 판단자가 아니라 십자가의 사랑으로 끝까지 사랑하여 그 사랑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